손을 안 들고 하시.
아 잠깐만. 형 아니 아니야 아니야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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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위로.
자, 입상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. 갈게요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난 그만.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.
자, 입상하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오늘 참가한 선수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좋은 행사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감사합니다.
따라 따라하라 그렇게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투스타 파이팅!
아, 그래, 잘 가. 다음에 봐.
아, 또 나왔어요.
자, 선수분들, 자, 아쉬운 분들 많으시지만, 자, 트랙 이용은 더 이상 불가합니다. 네, 트랙 이용은 불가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, 우리 연습 보람 있다. 그러니까요.
여러분 뒤에 뒤에 있는 비치돼 있는 음료수 다 가져가셔도 됩니다. 들고 가실 수 있는 만큼 들고 가시면 됩니다.
네, 들어가요. 한번 차요. 네, 감사합니다.